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꼭 찍어보고 싶습니다.
저는 똥을 치우겠습니다. 저는 관람객 맞이하겠습니다.
저도 재밌을 것 같아서 관람객 맞이해요.
저는 사람이 좋아서.
서비스 마인드가 출중하기 때문에 포조로 듣겠습니다.
저는 묵묵하게 소똥 치우겠습니다. <laughs>
전 소가 좋아서.
손을 누가 키우네.
음식보다 여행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제동한우는 그냥 사 먹고 국내선 항공권 평생 무료하겠습니다.
저도 여행을 좋아해서 국내에서 평생 한우 먹겠습니다.
제동 한우가 맛있다고 들어서 또 한우 하겠습니다.
주말마다 열심히 놀러 다니겠습니다.
지난번에 곰탕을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우 가겠습니다.
저는 소고기 좋아해서 한우 하겠습니다.
한국공항의 자랑으로 하겠습니다.
네, 회사에서 마셔보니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
저도 한진퓨어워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에비앙보다는 한진퓨어워터가 맛있는 것 같습니다.
한진 퓨어워터 최고.
한진퓨어.
국산이 제일 좋습니다.
저도 한진 퓨어워터 정가에 마시겠습니다.
정말 맛있더라고요, 한진퓨어.
어.